안녕하세요. 키코TV의 쿠키입니다. 오늘은 짜잔! 팬분께서 주신 건데요. 누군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아, 누군지 알다. 강유정님이 주신 선물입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주셨는데 제가 편지는 따로 빼놨어요. 거기에 구체관절 인형 제가 온다고 했었나? <laughs> 모르겠네. 아무튼
커피, 내 거야, 커피.
에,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, 구체관절 인형 그거 머리핀과 이런 거라고 하네요. 한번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이거는 토끼, 아, 이거는 고양인데요. 엄청 스퀴시 같이 엄청 말랑말랑거리고 막 그래요. 아무튼 <laughs> 엄청 말랑말랑거리고 예쁘답니다. 이거는 특히 이렇게 되어 있어갖고 사람 머리에도 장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이것도 머리핀인데요. 이거는 좀 다르게 여기 무늬가 있는데 여기에 강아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꽃도 있고요. <laughs> 다음에 이런 머리에 하는 것만 보내주셔갖고 <laughs> 이거는 머리끈 같은데 머리끈을 두 종류를 보내주셨어요. 근데 모양이 조금 달라요. 이거는 왕관이고 이거는 딸기예요. 오돌토돌 나 있고 이거는 지그재그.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유정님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영상이 너무 짧은데 옆에서 저희 동생이 뭐 만들고 있어요, 지금. 그래갖고 그걸까지 소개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! 똥 쌌어? 안 쌌는데? 잠시만요. 네. 제 동생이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. 이거 뭐예요?
케이크.
케이크예요? 이거 커피 아니에요?
케이크예요.
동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걸 뭔가 초등학생 버전으로 다운받으면, 뭔가 초등학생 버전으로 이걸 하면 제 얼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저희 얼굴은 가리도록 할게요. 안 나오죠? <laughs> 안 보이죠? 제 동생 얼굴만. 따이. 그럼 여러분 안녕.